두 so with with h 만남을 갖는 시간이 so... 줄어듭니다 그러자 언론은 이것이 이별의 징후라며 또 둘의 관계를 흔들어 놓죠 월드컵 본선 경기를 며칠 남겨두고 베컴은 빅토리아가 보고 싶어 감독에게 허락을 구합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 빅토리아를 만나지만 이것이 문제가 됩니다. 언론은 베컴의 행동을 질타합니다. 평소의 베컴이라면 이런 기사는 신경도 쓰지 않겠지만 이번에 문제가 달랐죠. 언베컴이라면 이런 기사는 신경도 쓰지 않겠지만 이번에 문제가 달랐죠. 의 행동을 질타합니다. 잉글랜드의 감독인 그랜 호들은 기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베컴을 비난했고 첫 경기 선발 명단에서 제외됩니다. So um, really. no, you know, was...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연습을 계속합니다. After free kick, after free kick, after free kick. 그리고 두번째 조별리그 루마니아 전에서 기회가 찾아옵니다.